타인이 운영하는 농장에 몰래 들어가 흑염소 등 가축 스물한 마리를 절취한 일당이 경찰에 입건됐습니다. 원주경찰서는 가축 도난 사건에 대한 신고를 받고 인근 도로를 중심으로 씨씨티비를 분석해 용의 차량을 추적하던 중 지난 이십삼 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원주시 중앙동의 자유시장 인근에서 피의자 예순두 살 최모 여인 등 여섯 명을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. 경찰에 따르면 피의자들은 사회에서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들로 지난 일월 십육일 오후 두 시경 원주시 태장동에 위치한 피해자 엄모 씨의 농장에 몰래 들어가 이 같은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피의자들이 훔친 가축은 엄씨 농장에서 키워오던 흑염소 일곱 마리와 진돗개 여섯 마리, 토종닭 여덟 마리 등 시가 삼백십팔만 원 상당으로 이 중 상당수는 이미 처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피의자들을 상대로 해당 사건에 대한 범행 경위를 조사하고 있으며 추가 범행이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여죄를 수사하고 있습니다. 에스제이비씨 뉴스 김지영입니다.